공사공단 채용 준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취업채널에서 NCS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 신정민입니다. 직업기초능력 10가지 영역 중에서 가장 처음에 등장하는 의사소통 능력인데요. 공기업 입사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몇 번 도전했다가 계속 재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의사소통 능력 어떻게 하면 조금 처음부터 차근차근 효과적으로 좀 공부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번 우리 교재를 함께 공부하시면서 NCS 모듈 이론부터 그리고 최근 기출 유형까지 그리고 마지막 모의고사까지 단계적으로 좀 차근차근 밟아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어서 의사소통 능력 개념부터 들어가고 그리고 이 교재는요, 맨 처음에 스타트 NCS 모듈 학습이라고 해서 NCS 워크북을 기반으로 한 이론 내용이 체계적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위 능력별로 NCS 모듈 학습 공부하고 문제풀이도 연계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사소통 능력 시작할 건데요. 자, 의사소통 능력은요, 상호 간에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요, 말하기, 쓰기, 듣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의사소통 능력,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 뭐 가족이나 친구나 지인들도 마찬가지고 직장생활에서도 뭐 상사나 동료나 여러 사람과 의사소통을 주고받고 우리는 살고 있죠. 근데 내가 직접 말로도 하고요, 듣기도 하고요, 쓰고 그리고 문서를 또 읽기도 합니다. 이 여러 가지 소통 능력을 다 아울러서 이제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실질상 이제 직업생활에서 이 글을, 내 업무와 관련된 글을 주어진 시간 안에 빨리 읽어내지 못하고 어떤 정보를, 중요한 정보를 뽑아낼 것인가, 그렇게 연계를 잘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의사소통 능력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입사를 해서 공기업에서 일을 할 때 이러이러한 능력은 기본적으로 좀 필요하다라고 해서 워크북에서 이렇게 좀 구성을 이론상으로 구성을 해놓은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의사소통 능력에서는 하위 능력이 또 몇 가지가 있는데요. 문서이해 능력, 작성 능력, 그리고 경청 능력, 의사 표현 능력, 기초 외국어 능력, 이렇게 5가지의 하위 능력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인 개념은 뭐 다들 알고 있는 그런 사전적인 내용이니까 바로 이제 이론 학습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NCS 모듈 학습이에요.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교재는 여러 가지 구성이 단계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처음은 모듈 학습 이론을 공부할 거예요. 작년 2019년, 2020년 근 2년 동안 그 모듈형으로 출제하는 기관이 조금 더 늘어났어요. 그리고 NCS 사이트에 가시면 이 NCS 워크북이라고 해서 10가지 영역이 이게 이론별로 그 파일이 잘 올라와 있는데, 이게 사실은 2015년 그때부터 올라와서 2020년까지, 작년까지 똑같은 파일로 계속 탑재가 되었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이게 새 파일이 업데이트가 돼서 새 파일로 이렇게 교체가 되었는데 기본 내용은 똑같습니다. 기본 내용은 똑같은데 거기서 아주 부차적으로 좀 너무너무 자잘하게 이런 것까지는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좀 소소한 이론들은 좀 빠지고 굵직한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남겨놓되 약간씩 변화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골격은 그대로인데요. 세부적으로 좀 바뀐 내용이 있어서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어떤 점이 변화되었는지 그런 내용을 중심적으로 우리가 교재 통해서 학습할 거고요. 그리고 NCS 모듈 이론은요. 우리가 교과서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우리가 지금 중고등학교 공부할 때 교과 과정 위주로 또 공부를 기초적으로 하고 수학능력 시험 수능을 봤던 것처럼 이 공기업도요. 어려운 문제, 사례형 문제, 응용형 문제도 있지만 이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교과형으로 갖추고 있어야 된다라고 기초 지식으로 올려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공부를 해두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시험에 출제가 되든 안 되든 기본적으로 내가 교과서 공부하는 것처럼 정말 시험을 위한 공부라고 생각하시고 좀 공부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